죽을라나 이러다가 내가 더 살아야 되는데, 좀 더 살아야 되는데, 나 죽으면 집사람이 목회 힘들 것인데, 우리 하영이 결혼시켜야 되는데. 그런데 응급실에서 동맥에 찔려갖고 피를 동맥에다 검사해갖고 어떻게 아픈지.
동맥이 다 찔리니까 아픈가 보네.
동맥이 그렇게 아프대요. 막 동맥이 찔려서 막 동맥을 아, 아파. 왜 아파라 그러니까 간호사가 아파요. 참으세요. 피 빼야 되니까 동맥에서. 원마나 동맥이 그렇게 처음 봤네요. 동맥이 따로 있더만요. 이야기가 막 찔리고 아 그러니까 간호사가 보고 있더니 살겠구만. <laughs> 속으로 그런 것 같아. 내가 숨 쉬니까 우리 집사람이 오더니 몸에 큰일 났네, 죽겠네, 가겠네 하더니 숨이 안 쉬죠, 숨. 이걸 느끼면서 아, 죽음과 삶은 종이 하나 차이구나. 아, 아무것도 아니구나. 삶과 죽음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숨 끊어지면 가는 거야. 근데 덜덜 떨면서 살려고 먹으려고 막, 뭐 덜덜 떨어요. 혼자. 좀 먹, 먹고, 먹, 먹어야 되지. 덜덜 떨어. 그래서 막 입에 안 들어가면 억지로 먹어. 막 힘을 얻으려고. 달달 떨, 달달달 떨면서. 내 자신이 초라한 거예요. 여러분, 먹고 싶은 게 복이에요, 복. 아멘? 축복이다, 축복. 그래서 이제 좀, 좀 회복이 돼서 먹었는데요. 조금 회복됐어요. 독선사님이 그래요. 목사님, 뭐 맛있는 거 잡수시고 뭐 말하세요. 아무것도 없다, 먹고 싶은 것이. 그래서 잡수야지요. 선영이가 사실 몰라도 아무것도 먹고 싶다. 다 싫다. 이걸 느끼면서 내가, 아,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멘? 아무것도 아니구나. 여러분, 그렇게 힘들고 어렵다 예수만은 놓지 말자.
놓지 말자.
예수만 붙들자.
예수만 붙들자.
아멘?
아멘.
예수. 죽을지라도 죽음의 자리에서도 고통의 자리에서도, 아멘? 힘든 자리에서도. 그래서 막 기도해. 하나님 아버지, 목 좀 수술 안 하게 낫게 해주세요. 다시 내가 복음 전해야지. 혼자 있으면서 내가 다시 복음 전할 수 있을까? 다시 통할 수 있을까? 그 머리는 하얘가지고 염색 안 하니까 팔십, 팔십 다 할아버지. 그래서 이 말에서 이제 여러분, 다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예수 변치 맙시다. 아멘? 예수 붙듭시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잡읍시다.
아멘.
주님 붙잡아요. 아멘? 그래서 그들이 모압에서 완전히 망한 다음에 다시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가만히 들으니까 여기는 쫄딱 망했는데 다시 베들레헴에 풍년이 들었대요. 풍년이. 양식이 있다는 말을 들어. 소식을 들으니까 육 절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 주셨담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이제 들으니까 뭐가 됐어? 십 년쯤 지나고 났는데 그 유다 베들레헴 흉년 들었대. 아니 풍년 들어서 양식이 있다니까 다시 이제 뭐 하자? 두 과부 데리고 세 과부가 뭐 하자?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다시 돌아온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 돌아와요. 다시. 칠 절 하나 시작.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다 쫄딱 망한 다음에 세 과부가 어디로 와요? 이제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오는데 가만히 보니까 두 며느리가 불쌍한 거예요. 젊은 애들이 남편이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이 시어머니가 두 며느리한테 이 고향에서 모압 너 고향에서 거주하라고 그래요. 여기 거하라고. 좋은 사람 만나 시집가라고. 좋은 시어머니, 나쁜 시어머니요? 인간적으로 좋은 시어머니지. 어, 나 따라가면 언제 어, 너희 결혼해서 살겠냐. 우리 집에 애기 낳아서 어, 그 애기가 나하고 결혼해야 되는데 어, 좋은 사람 만나 시집가라. 그래서 팔 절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모압 땅이니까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 원한다. 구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한다. 남편 만나라고 말이에요. 하고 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이 소리 높여 뭐예요? 엉엉 웁니다. 그래서 두 며느리한테 여기서 남아서 따라오지 말고 여기서 좋은 사람 만나 결혼하라고 말해. 십 절 나오미가 이르되 나오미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 백성에게로 돌아가게 뭐예요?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자, 그래서 이제 그들이 하는데 다시 나오미가 말합니다. 자, 시작. 아, 나오미에게 이르되 두 며느리가 같이 가기 그러니까 나오미가 또 다시 말합니다. 십 절 다시 나오미에게 이르되 두 며느리가 아닙니다. 어머니 같이 가겠습니다. 또 말해. 그러니까 십일 절 나오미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내가 어찌 너와 함께 함께 가겠 태중에 너희 남편 될 아들이 아직 없다.
내 딸들아, 십이 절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땅할지라도 오늘 밤 남편을 둘지라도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느냐. 차라리 여기 뭐서 남아서 좋은 사람 만나 뭐해라? 시집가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십사 절 그들이 소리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큰 며느리입니다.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뭐했다라고? 쫓았다. 그러니까 큰 며느리를 뭐하여? 그 모압 지방으로 가버려요. 당당당당. 그런데 둘째 며느리 룻은 그러지 않습니다. 어머니, 나 어머니를 따라가겠습니다. 어머니 백성이 내 백성이고 어머니 하나님 내 하나님. 아멘. 그리고 룻을 꽉, 룻은 나오미를 붙잡아요. 배신하지 않아요. 아멘. 절대 배신 안 해요. 내가 어머니하고 한 번 맺은 언약, 한 맺은 인연인데 어머니가 아무리 그래도 남편이 없어도 어머니는 내 어머니고 어머니는 내 시어머니입니다.
아멘. 아멘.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변하지 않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어머니가 죽으면 같이 죽어야지. 내가 어찌해서 내가 어머니를 떠나겠습니까? 일편단심 변하지 않는 마음. 이런 사람이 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따라 변하고, 환경 따라 변하고, 마음 따라 변하고, 기분 따라 변하는 게 아니라 언제든지 변치 않아. 아멘? 손해를 봐도. 할렐루야. 내가 이익을 안 돼도 한 번 저 사람과 맺은 인연, 할렐루야, 변치 않고 지조를 가지고, 할렐루야, 간 사람 누구요?
아멘. 아멘.
룻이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리고는 룻은 떠나지 않아요. 룻은 지금 완전히 망한 사람이요. 어? 자식도 없어요. 과부예요. 그런데 그 불쌍한 그 시어머니를 자기가 딱 붙잡습니다. 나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한 번 맺은 우리 가정의 시어머니인데, 그리고는 오르바는 딱 가버렸어요. 그런데 이 변치 않는 룻은 하나님의 엄청난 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과의 변치 않아요. 변신 안 해요. 다니엘을 보세요. 사자굴 속에 들어가도 하나님 앞에 변치 않고 기도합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불못 속에 들어가도 변치 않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룻 보세요. 아무리 어려움을 당해도 힘든 일을 당해도 어머니가 나의 어머니, 어머니 하나님이 내 하나님. 아멘.
아멘.
흔들림이 없어. 변함이 없어. 믿습니까? 그리고는 곧바로 시어머니 붙들고 마지막에는 보아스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누구를 쓰느냐? 지조 있는 사람, 변치 않는 사람, 흔들리지 않는 사람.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 변치 않는 사람. 오늘 본문에 보니까 거기 말합니다. 십육 절 룻이 룻이 이르되 내 여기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지 강권하지 마세요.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아멘.
나는 어머니하고 변치 않는다고 말이에요. 어머니 백성이 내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누구 하나님? 내 하나님이 되시리. 흔들림이 없는 사람, 변함이 없는 사람 믿습니까?
아멘.
변치 않는 사람, 지조 있는 사람. 하나님과의 지조, 사람과의 지조가 있어야 돼요. 믿습니까?
아멘.
십칠 절 다 같이 시작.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거기서 말이라 같이 죽겠습니다. 거기 묻힐 것이야. 만일 내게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하나님 내게 뭘 내려보라고? 벌을 내려버리라고. 아멘? 내게 벌 내리기를 원하나이다. 뭐 내리기를? 벌 내리기를 원하나이다. 참 대단한 여자지. 아멘? 변치 않는 여자, 흔들리지 않는 여자, 배신치 않는 여자. 십팔 절 나오미가 룻이 자기가 함께 가기를 굳게 결심하고 그에게 말하기 그 말 안 해요. 이제. 그럼 같이 가자. 할렐루야.
아멘.
가서 이 룻이 누구를 만나요? 보아스를 만나. 보아스가 누구를 낳아요? 어? 거기서 이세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믿습니까?
아멘.
이게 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변치 않는 믿음. 아멘?
아멘.
이 믿음이 우리에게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이 믿음이 우리에게 중요하다. 그래서 나오미가 나중에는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가. 족보에. 룻이, 룻이. 여러분, 절대 우리가 한번 맺은 인연, 한번 믿는 신앙생활 변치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아멘?
아멘.
전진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말고, 좀 환경이 힘들고 어렵다고 주님 떠나지 말고 세상 사람 떠나지 말고 변치 말고 꾸준하게, 아멘? 꾸준하게. 할렐루야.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지조를 보고 그 정조를 보고 믿음을 보고 하나님이 축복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죽을 때까지 변치 말고 죽을 때까지 흔들리지 말고. 아멘. 어떤 <coughs> 나이 많은 원로 목사님이 <coughs> 이제 임종에 가까웠는데 청계산 기도원에서 임종을 기도하고 있었대요. 이제 구십 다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교인들이 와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위로하고 있는데 죽을 듯 하더니 또 살고 숨 멈췄더니 또, 또 그러더니 한 그 교회 집사님 한 분이 차가 밀려서 늦게 왔어요. 그랬더니 벌떡 일어나더니 큰절하대요. 집사님, 형님 내 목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더니 돌아가시더래요. 얼마나 고마웠으면 형님이라 하대요. 형님 내 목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딱 인사하더니 딱 돌아가시더래요. 얼마나 고마웠어요. 아멘. 여러분, 주님과의 맺은, 맺은 언약, 아멘. 사랑과 맺은 약속, 할렐루야. 변치 말고 주님 안에서 늘 지킴으로 큰 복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다 땅을 떠나서 이방 땅으로 왔지만 그들의 흉년 만나 더 어려움을 당했던 것처럼 주님 품 하나님 품 떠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사랑과의 맺은 약속과 인연 끝까지 갈 수 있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팔 장 부르면서 헌금 드리겠습니다. 의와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저하게 되겠네. 저하게 되겠네. 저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저하게 되겠네. 저 번역에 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목적하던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새 씻기 원하네, 새 씻기 원하네. 저 거저 같은 이 몸도 새 씻기 원하네. 대속함 받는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대속을 하는 비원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대속을 하는 비원세 한없이 크도다. 날 걷게 하신 비보니 내 사랑하던 살고 받는 사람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고 받는 사람을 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십일드리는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날마다 물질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늘문을 활짝 물 붓듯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물질의 부유함을 더하여 주시고 풍성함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하늘문을 마음껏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감사함을 드립니다. 감사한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감사가 늘어나고 많아지고 감사할 일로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십이월 첫 주에도 모두 이루어 주시고 응답하시고 하나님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사랑하는 귀한 아이들이 잘 건강하게 잘 자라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갖가지 예물 드렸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귀한 목사님 예물 받아 건강케 하여 주시고 은혜와 축복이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령금 드렸습니다. 드는 손길에게 삼십, 백 배, 천배로 복을 내려 주시어서 마음껏 물질의 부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 이렇게 비디오로 촬영하는 사랑하는 목사님, 또 먼 거리 달려오는 발걸음 많사오니 그들의 발걸음이 복되고 하는 일이 축복되고 여러 가지 문제도 해결 풀어주시어서 넘치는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목사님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성도 예본교회 집회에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일어나 찬송가 오 장을 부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주 여호와 성령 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